일단은 지금 펫이랑 해가지고 카드가 되게 많아요. 이게 전부 레벤스야. 레벤스가 이백 개가 넘습니다. 아따, 영웅 잘 나온다? 엄청 잘 나오는데 영웅? 카드를 요새 워낙 많이 주다 보니까 카드 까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카드 미리 까놓을 겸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오가 열여섯 개, 세 개면 나쁘지 않은데, 둘, 넷, 여섯, 여덟 개 중에 세 개면은 뭐 나쁘진 않네요. 야, 여기서 딱 거짓말처럼 두 개 떠주면은 <laughs> 어? 어, 왜 이래? 나 또 설렌다 이러면. 원래 이 개수로는 도전조차 못해야 되거든. 우와! 야, 뭐야 오늘? 야, 미쳤는데? 형들? 어, 오늘 뭐, 뭣이 좀 된다? 이제 슬슬 돌슨 캐릭이 나랑 사대가 맞는 건가? 장갑도 설마 팔 뜨는 거 아니겠지? 저거 팔짜리로 한 방에 성공했거든요? 이러면은 안 뜰 확률이 커요. 예, 이거 안 뜹니다. 이건 칠 노리기도 힘들어요. 자, 일단 한 번 도전은 될 텐데 아마 힘들 것 같습니다. 아니, 뭐야 이거! 아니, 왜 이래 이거! <coughs> 대공 이십사 개 챙겼는데? 야, 오늘 대공만 몇 개 올린 거야? 삼십 개 올린 거 같은데? 이거 펫도 있으니까? 보자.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마리? 고대까지도 도전해볼 만한데, 이 정도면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일단 한 마리 떴고요. 아닌가? 붙었나? 어, 얘도 뜬 거 같은데? 야, 뭐야, 세 개 다 떴는데? 형들? 세이렌! 야, 이게 말이 되나? 야, 존나 아름답다, 여러분들. 과금할 맛 나는데? 거의 버그급인데, 이거? 얘 또 떴다. 제발, 세이렌! 야, 뭐야, 이거? 계속 뜨는데요, 여러분들? 야, 버그냐, 이거? 이거 뭐냐? 여섯 번 도전했는데 다섯 마리가 뜨는데, 이거? 어, 얘 또 떴다.
어, 얘 또 떴다. 아니, 이거 뭐야, 이거? 일곱 마리 떴는데? 어, 이게 말이 되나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네 번 한 방에 갈게요, 그냥. <laughs> 야, 이 기분 오랜만이네. 부럽다. 나도 느끼고 싶다. 펫빵꾸 채우는 행복. <laughs> 개돼지 왔네요, 개돼지. 어, 이거 빵꾸인가? 오, 트로프! 자, 일단 일 빵꾸. 어, 흐레스벨그, 제발! 제발, 형님! 아이, 개, 씨발, 진짜. 에레이, 씨, 테이씨. 자, 뭐, 그래도, 아이고, 세상에 많이 올라가네, 이거. 자, 좋습니다. 힘 팔, 체력 십, 방어 십, 공격 십, 피감 십, 대공 십. 아따, 미쳤네. 야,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야, 몽키야, 이거 합성 안 하는 게 낫겠지? 태초가 하나가 빵꾸기는 한데. 씨발. 이십삼 일, 삼십 일 중에 나올 거라고? 야, 그거 언제 기다리고 있냐? 그거 언제 기다리냐고! 어? 어떤 게 진정한 행복인지 보여줘? 어, 바로 간다. 어, 봐봐! 어떤 게 행복인지. 봐봐! 봐! 네 눈으로 똑똑히 봐! 나이스 키안! 야! 나이스! <laughs> 이게 행복이야! <laughs> 야, 이게 된다고? 이 씨발 맨날 중복 떠가지고 씨발 십오만씩 그냥 갖다 썼는데? 세상에. 야, 오늘, 야, 오늘 그러면은 나 진짜 spec up 많이 됐는데? 네, 일단 확정하겠습니다. 오. 야, 오늘 빵꾸 두 개. 아주 좋았다. 어? 미쳤는데, 오늘? 야, 치발도 만땅데 오늘만 공격이 한 오십 개가 넘게 올라갔는데? 나는 제법했는데 축해라고요? 형님, 형님이 제 거 이거 그 유튜브에 영상 못 보셨구나. 지금 돌순하면서 웃고 있는 거지. 중독 캐릭 할 때는 뭐만 하면 중복이었어요, 형님. 제가 정확하게 제 뽑기로만 형님 중독 캐릭 때 백만 다이아 썼어요. 예. 그런, 그런 거 얘기하지 마세요, 형님. 열받네. <clears throat>